예, 다들 어서 오세요. 당신의 근본 serpia. 오늘도 요코소. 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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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본.
근이라고요?
근본, 근본, 근본. 응.
안 돼, 우리 사장님이 근이라니. <laughs> 근본, 근본, 근. 우리 근본 사장님, 세르피아님이십니다.
저 방송 대형님한테 배웠는데 이럴 땐 유기하라고 배운 것 같아요.
잘못 배운 거예요, 그거.
근본, 근본, 근본.
까마귀 무비! 까마귀 무비! 까마귀 무비! 까마귀 무비!
롤로드님 해명 좀 해주세요.
저는 저런 까마귀 모릅니다. <laughs>
이래도 모르나요?
아, 아, 스트레스 받아.
리큐님은 채팅에 오지도 않던데.
아, 그러니까 이 사람 오지도 않던데.
저는 이겁니다.
그리고 나 레네님 방송에서 봤어.
왜?
레네님 방송에서 봤어.
어?
내 방송에서 채팅 안 치다가 레네님 방송에서는 채팅 치는 거 봤어, 저 양반.
아니, 세르피아님한테 돈을 한번 써봤어요?
여기 주주 아니다 이거죠. <laughs> 여긴 주주 아니다 이거지. <laughs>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 로드맵이 있나요?
맞아요.
아, 자, 보세요. 제가 보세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음,
제가 부자가 돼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도네를 받아서 부자가 돼요.
네네.
야, 세피 이제 막 저기 건물도 사고 막, 어? 난리나. 개쩔어. 이렇게 됐어.
네.
네.
웃어요. 웃어. 표정 관리 안 된다.
네. 아, 네.
세하하하하하하.
아, 그쵸, 그쵸. 예.
아.
자,
예.
부자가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단계가 뭐냐. 자동 사냥이 들어갑니다. 내 방송에서 나는 이제 보이지 않아.
네네.
네.
여러분들이 나올 거야.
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수익은 다 이제 그분들이 가져가는 거에 나간 사람들이.
음.
제가 이제 막 한 달에 막 10,000원, 아니 10만원, 100만원 막 이렇게 벌다가, 어? 이제 그게 다 여러분들한테 가는 거야. 그리고 그냥 말도 안 되는 이제 이 내가 열심히 키워서 님들한테 주는 이 엄청난 방송인 아니겠습니까? 예.
그거는 결과잖아요. 제가 여쭤본 거는 로드맵, 이 과정을 여쭤보는 결과로는 뭐 내가 100억을 벌 수 있네, 뭐 건물을 하나를 살 수 있네. 하지만은 이 그런 세밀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아 너네가 이 과정 속에서라도 네.
지금 제가 안 들어드립니까? 제가 저번에 치킨으로만 5만원을 썼어요. 예? 아니, 내가 버는 게 그때, 어? 5만원이 안 돼, 5만원이! 내 돈이 들어가고, 내 돈이! 뭐만 받은다고 지금 찡찡거려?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세피 펀치, 세피 펀치, 세피 펀치.
이 사람도 뭔가 있어야지 않나.
손해가 아니라 투자라는 걸 저희도 잘 알고 있어요. 내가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투자를 막 해야 된다. 그쵸, 그쵸.
뭐 얼마나 더 해달라는 거야? 뭐, 아니, 나는 돈도 잃어.
네네네. 예, 예.
건강도 잃어.
어, 어.
그럼 난 대체 왜 이 방송을 하는 거야?
자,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건 험난하지만 결과가 뭐예요?
내가 다 잃는 꿈이잖아, 그냥. 돈 잃고, 건강 잃고, 방송 잃고, 다 잃는 거잖아. 이게 결과잖아, 지금.
아니, 여러분, 자, 이 결과의 끝은 serpia 사장님이 건물을 사는 겁니다.
야, 세르피아야. 건물을 살려면 몸을 희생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 이 건물을 살기 위해서는 이제 몸도 이제 건강도 이제 그거에 대한 뭐 하여튼 희생해야죠.
뭐 하여튼
건강도.
이게 그냥 내가 죽 써서 남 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지 않나, 지금 이게? 어? 내 말이 틀려?
저희한테 저희 부자로 만들어 주시겠다면서요.
맞아.
내가 먼저 부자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요.
내 방송인데 내가 먼저 부자가 되고, 나오면 이제 돌려주겠다, 이거 아니야?
저거 사주
어?
이러면서
왜 이 논리를 이해를 못하지? 어?
아, 사장님 요즘 MZ식 이게 잘 안 되네. 요즘 사원들은 자기네들한테 먼저 안 오면은 삐져서 나간다고요.
나가! 나가라고! 나가! 나가! 나가!
내 주식 있어. 아, 내 주식 있어. 안 돼. 안 돼. 내 주식 있어.
나가! 나가! 씨!
때까지 절대 안 돼, 못.
다 나가, 이씨! 나가! 너도 나가! 너도 나가! 다 나가! 그냥! 나 혼자 할 거야, 그냥!
아, 혼자?
아, 진짜 힘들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빨리.
아니, 무한님 왜 안 와? 라티는 또 왜 쳐나갔고, 어? 아휴, 다 하고 싶은 대로 해, 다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아유, 진짜.
아이, 그건
주식 한 개 샀다 이 말이지.
리큐님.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현재 대주주 리큐님, 예. 감사합니다.
야, 오늘 내가 얼마를 샀는데 유유.
1조요? 1조 있었으면은 제가 맞죠.
아, 맞네. 여기 이제 현재 슈퍼 대주주 세린님입니다.
리스타님.
셀피엔터 이제 이사직을 회장직을 겸직하고 계시는, 예, 회장이자 취미반인, 예, 세린님입니다. 예. 현재 셀피엔터 주식 제일 많이 갖고 있죠? 우리 따찌는 주식 하나 없죠? 아니다, 따찌도 주식 있긴 해. 예, 그리고, 예, 저희 노예 1호, 리스티아님입니다. 또 신나서 같이 따라 추는 거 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운동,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경배운동.
많이 치실 거예요. 전문가. 노래 내가 골라도 돼?
이제 나도 가야지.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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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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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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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Hey you ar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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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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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ますよ。任せて魔法で若返り。秘密の素顔は君にだけ特別ですよ。私やかよ。港なんかじゃはしゃげないわ。近頃はね、宝の島に。
자, 할 거 다 했으니까 다들 이제 와서 춤춰. 자동사냥 훌륭한 돈벌이입니다, 여러분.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다들 몇 시가 좋으실까요? 일단 그거부터 물어볼게요. 엔터 컨텐츠입니다.
한 2시간, 2시간 반?
예, 그렇게 하시죠. 2시간 반 정도 하는 걸로 잡고, 꺼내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번에 이거 하는 거 재밌었다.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 사람이 있는데 다 묵언이다 보니까 이게 사운드가 안 채워지는 거거든요. 제가 일요일 날에 그걸로 근데 시간을 다 채울 순 없어요. 콘서트로.
나중에 나중에
그럼 뭐.
라티 봉춤해.
라티야, 너 일단 일어나서 봉춤부터 하래.
계속하면
빨리 봉춤 추러 가자, 라티야.
수영복도 입고.
나나나나나나나. 네, 여기까지. 시마이. 다들 모여주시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안녕, 플러그짱.
아, 맞아.
모래 씨발.
무한님 별명 생겼어요.
아, 어.
무한님 별명 플러그짱으로 바뀌었어요.